올해로 사십이 회를 맞이했던 우리 학교 축제의 꽃, 입실렌티. 온 학우들이 신나게 즐겨왔던 축제지만 올해의 분위기는 조금 달랐습니다. 입실렌티가 끝나자마자 쏟아졌던 학우들의 불만들. 이에 결국 지난 오일 고려대학교 응원단 관련 의혹 해소를 위한 공청회가 열리기까지 했지만 의혹은 시원하게 풀리지 않았습니다. 입실렌티와 응원단, 도대체 왜 이토록 논란을 불러일으킨 걸까요? 논란은 올해 입실렌티의 연예인 라인업에서부터 불거졌습니다. 올해 라인업은 데이브레이크, 십 센티미터, 청하, 러블리즈, 세븐틴, 그리고 김연우였는데 이는 아이유, 지코, 빈지노, 트와이스, 레드벨벳 등의 라인업을 선보였던 올해 연세대학교의 아카라카 라인업과 비교되면서 많은 학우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입실렌티에 아카라카보다 더 많은 비용이 들었다는 것이 공개되자 응원단이 돈을 빼돌린 게 아니냐는 주장이 곳곳에서 제기됐습니다. 결국 응원단은 지난 오일 고려대학교 응원단 관련 의혹 해소를 위한 공청회를 열어 해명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기서 한호철 입실렌티 총기획은 올해 입실렌티의 경우 주말이라는 일정과 업체 선정 지연으로 인해 섭외에 어려움을 겪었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게스트 섭외를 한 번 접촉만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일 차 접촉, 이 차 접촉, 그리고 추가 접촉까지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과정에서 어, 시간이 조금 지체된 측면이 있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점점 더 섭외할 수 있는 게스트의 폭이 줄어들었던 면이 있습니다. 당연히 저희도 그 학우분들이 이번 라인업에 대해서 그 만족하지 못하신다는 점에 대해서 엄청 인지하고 그 이에 대해 책임감을 깊게 느, 느끼고 있고 어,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 역시 금요일과 토요일을 정하는 데 있어서 강하게 피드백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결국 라인업이 부실했던 건 횡령 때문이 아니며 운영상의 실수라는 겁니다. 문제는 응원단의 내부적인 구조에 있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회의에 이루어졌을 때는 별다른 회의록을 남기지 않았는데 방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제 앞으로에 있어서의 회의는 회의록을 남기고 그 회의를 가능하다면 학우 여러분들께 공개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교 응원단은 지금까지 별다른 회의록도 남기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세금 신고에 관해서도 무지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대행사는 현금으로 지급을 한다면 저희의 요구를 반영하면서도 저희 예산에 맞출 수 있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이때 당시 저는 이제 세법에 대해서는 잘 몰랐지만 다만 부가세가 포함된 견적서상의 금액을 지불하였고 그 이후에 현금 수령 확인증까지 받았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가 일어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습니다.
또한 응원단은 입실렌티 티켓 수입을 입실렌티에만 쓰지 않고 다른 행사를 포함한 단비로 사용했음을 시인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같은 소비자였을 경우에 그런 것들이 미리 공지가 안 된 상태에서 자신이 입실렌티 지하함성을 위해 지출한 금액이 다른 부분에 사용되었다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분노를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말씀해 주신, 지적해 주신 것처럼 저희 응원단도 앞으로 어떻게 하면 입실렌티 지하함성의 수익금이 입실렌티에만 사용되고 앞으로 남은 삼월과 구월 행사를 어떻게 하면 입실렌티 지하함성 수익금이 아닌 금액으로 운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간을 갖고 해결 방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청회가 끝난 이후 우리 학교 정경대 후문에는 공개 없는 기한뿐인 공청회라는 제목의 대자보가 붙었습니다. 현재도 많은 학우들은 풀리지 않은 의문점들에 대한 구체적인 피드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해를 못했던 게 그 공청회를 가서 어떤 분이 말씀하셨어요. 그 삼억 원이나 되는 돈을 자신들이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동아리라서 그렇게 어, 객관적인 회계 뭐 그런 걸 잘 하지 않고 있다.
학생들이 내는 돈으로 그 입실렌티라는 그 행사를 운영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의 금액을 얼만큼 어디에 썼고 그런 거를 분명하게 밝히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일단 우- 문제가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어 그냥 작년 입실렌티보다 그 티켓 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올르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그 라인업이 많이 부실함으로써 그 응원단의 비리가 있었다는 거를 알게 된 것 같아요. 차라리 어쩌면 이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 빨리 뭔가 조치를 취해서 비리나 그런 게 있다면 바로 잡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이번에 많이 들었어요.
언뜻 보았을 때 단순히 인기 있는 연예인이 오고 안 오고의 문제로 비춰질 수도 있지만 이번 논란의 핵심은 억대 예산이 오가는 가운데 방치된 응원단의 주먹구구식 운영에 있었습니다. 우리 학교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응원 문화, 그리고 그 응원 문화를 주도하는 응원단, 각종 중요 행사들을 이끄는 단체이니만큼 이번 일을 계기로 뿌리 깊이 존재했던 폐단을 바로잡기 바랍니다.